오늘 경기 전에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자, 골밑 penetration 성공입니다.
네,
한번 흔들고 오재현.
왼쪽으로 들어가는 오재현 올려놨습니다.
네. 내고 있어요.
네, 양팀 모두 일단 숫자 승률을 올리고 있고요.
오우.
다시 한번 들어가는 오재현, 왼쪽 길이 보이나 봅니다.
높여나가지 못합니다. 또 오재현, 이번에도 또 오재현, 또 또 또 오재현입니다.
또! 야!
네.
자, 언제 또 여기까지 왔나요?
빨라요.
안영준 득점 and one입니다.
아, 예,
안영준.
빨리 올렸고요. 다시 한번 왼손으로 또 들어갑니다.
또 왼손이요.
오늘 5개째.
<laughs> 지금 오재현 선수 밀고 들어가면 그냥 다 득점이 되네요. 네.
뒤에서 스틸 성공 오재현.
아, 좋습니다.
또 오재현에게 막히는 변준형 코너 쪽 오재현
적중 적중.
어우, 네. 오재현 선수.
오세근 다시 오재현 코니 top에서 세트 샷으로 점프를 했고요.
어우, 좋았어요.
one입니다.
아, 빨리 공격해야 되는데.
빠른 공격이 필요한데 스틸 SK 장점을 드러냅니다.
아, 뺏겼어요.